중 자존심 우레이 리그 6G 연속 결장. 벤치서 기적 지켜봐. 스포티비뉴스 서재원 기자. 중국 축구의 자존심 우레이가 리그 6경기 연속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. 에스파뇰은 19일 스페인 안달루시아 카디스에서 열린 2021-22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21라운드 카디스 원정 경기에서 2-2로 비겼다. 에스파뇰 입장에서 극적인 승부였다. 에스파뇰은 전반 10분 마누 모를라네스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후반 내리 두 골을 실점하면서 역전을 허용했다. 1-2로 끝날 것 같던 분위기. 하지만 후반 추가 시간 5분경 라울테 토마스의 극적인 골이 터지면서 겨우 패배를 면했다. 에스파뇰의 귀중한 승점 1점을 가져다준 경기. 우레이는 이 경기를 벤치에서 지켜봐야만 했다. 그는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끝내 선택을 받지 못했다. 비센테 모레노 감독은 이날 4장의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. 벌써 리그 6경기 연속 결장이다. 우레이는 지난해 11월 말 레알 소시에다드전을 끝으로 리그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다. 당시에도 그는 후반 33분 교체 투입돼 약 12분만 그라운드를 밟았다. 그 사이 컵대회 출전도 한 경기뿐이다. 우레이는 지난 주말 마요르카와 국왕컵 경기에 후반 45분 교체 출전했다. 1-2 끌려가는 상황에서 큰 의미 없는 교체 카드였다. 중국 시나스포츠는 19일 우레이가 6경기 연속 결장했다며 우레이는 벤치에서 기적을 목격한 후 그라운드에 들어와 동료들을 축하했다. 우레이는 올 시즌 11경기 연속 벤치에서 시작했고 최근 6경기를 결장했다고 설명했다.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